잡초들은 장마비를 먹고 나면 엄청나게 자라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쑥쑥. 군대를 다녀오신 남자분이라면 낫 하나 들고 제초작전에 강제 투입됐던 끔찍한 기억 다들 있으시죠? 그만큼 제초 작업이 힘들고 고된 일이기 때문에 제초 작업을 할 때 적절한 시기를 맞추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칫하면 같은 일을 또 반복하며 굳이 안 써도 되는 시간과 돈을 써야만 하는 실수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장마가 오기 전후 언제 제초 작업을 하면 좋은지, 장마 후 제초 작업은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바쁘신 분들을 위한 결론부터. 제초제는 장마 후에 사용하세요. 장마 후에 제초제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약효가 떨어집니다. 농약 제초제, 친환경 제초제 등 대부분의 제초제는 잎이나 줄기, 뿌리 등에 스며들어 효과를 발휘합니다. 일반적으로 7에서 8시간 이내에 비가 오면 약효가 떨어진다고 하지만 실제로 작업해보면 비교하는 것 자체가 부끄러울 정도로 해가 쨍쨍한 날에 효과가 압도적입니다. 무조건 쨍쨍한 날이 지속되는 시기 일주일 이상의 작업을 진행해주세요. 둘째, 하천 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현행법상 하천 내에서 농약 제초제를 살포하는 행위는 물환경보전법에 따라 3년 이하 징역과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는 불법 행위입니다. 그만큼 농약 성분이 우리가 식수로 이용하는 하천과 생물들에게 치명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장마가 오면 당연하게도 제초제의 독한 성분이 비에 씻겨 주변 지하수나 하천으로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자연성분 제초제는 환경오염과는 거리가 멀죠. 그럼 장마 후 잡초 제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드디어 장마가 그쳤다면 꿈에 그리던 제초 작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어느새 쑥쑥 자라있는 잡초에 제초제만 뿌리는 건 사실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다음 순서에 맞게 작업하시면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죠. 첫째, 예초 작업을 먼저 한다. 비를 듬뿍 맞은 잡초들은 줄기도 굵어지고 크기도 엄청나게 커져 있습니다. 제초제만으론 이걸 다 없애겠다? 그만큼 비용이 많이 올라갑니다. 기세등등한 잡초와 정면 대결하기보단 예초 작업을 통해 1차적으로 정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잡초의 종류에 맞게 작업을 진행한다. 잎이 넓은 잡초인 경우, 잎이 넓은 잡초류들은 보통 생장점이 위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분무기로 제초제를 잡초 윗부분만 골고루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잎이 좁은 잡초의 경우 억새풀이나 쇠뜨기 같은 잡초는 보통 생장점이 뿌리에 가깝거나 뿌리 자체가 굉장히 길게 땅에 박혀있기 때문에 한 번의 방제로는 잘 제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 2번 이상 작업을 진행하거나 또는 작업 시 제초제가 스며들 수 있게 좀 더 꼼꼼히 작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전착제를 섞어준다. 적게는 30%에서 많게는 50%까지 효과가 좋아집니다. 퐁퐁 같은 주방세제를 사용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꼭 비이온 계열의 전착제를 사용해주세요. 비이온 계열을 써야 약제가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깊숙이 침투할 수 있거든요.
장마가 끝난 시점은 1년 중 최적의 제초 작업 시기 중 하나입니다. 가을이 가까워지면 잡초들은 다가올 겨울을 대비해 성장보다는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만드는 등의 번식에 더 집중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때 깔끔하게 잡초 제거를 해둔다면 적어도 겨울이 끝나기 전까진 안심할 수 있거든요. 말씀드린 대로만 하셔도 시간과 에너지를 엄청 절약할 수 있으니 꼭 도움되시길 바랍니다.